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쿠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침 대바람부터 우리 연맹에 <laughs> 3개의 집결 <laughs> 공격 랠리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동영상을 녹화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일이냐면은 지금 전군참전 기간이거든요. 근데 우리 연맹에서 몇몇 사람들이 다른 연맹에 있는 사람의 채집지를 공격했단 말이에요. 근데 걔네들은 모르고서는 우리 연맹에다가 공격했다고 그냥 집결을 걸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찰을 해서 주의를 줬는데 또 불구하고 텔레포트로 자리를 옮긴 다음에 다시 또 집결 공격을 3개나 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로잉 하러 가는 길입니다. 자, 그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랠리에는 상대방의 집결 랠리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참여하지 않았어요. 집결 연 사람하고 그 다음에 참석자가 한 명 있거든요. 그래서 두 녀석 다 제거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한 명은 어떤 놈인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공격 레포트를 달라고 했습니다. 공격 받으면은. 그래서 누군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제로잉을 <laughs> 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직결 공격 한번 했습니다. 병력도 보면은 타운에 얼마 있지도 않은데 우리한테 직결 공격을 용감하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직결로 계속 공격을 걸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어떤 애냐면은 연맹에서 여기저기서 다 쫓겨난 애예요. 우리 연맹에 있다가도 두 번인가 쫓겨났고 다른 연맹에서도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거의 정신없이 쫓겨난 애예요. 규칙이란 규칙은 다 안 지키고 그 다음에 좀 규칙 좀 지켜달라고 그러면은 이놈 새끼가 욕을 해요. 욕을. <laughs> 채팅으로 연맹장한테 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도망가요. 그래서 항상 기회만 엿보고 있었는데 올컨이 잘 걸렸다 하고서는 그대로 이제 직결로 공격하는 영상입니다.
근데 우리 연맹에서 욕하고 나갔는데도, 나한테 욕하고 <laughs> 나갔는데도 며칠 전인가에 우리 연맹 들어오겠다고 오퍼를 넣더라고요, 또. 그래서 저는 그냥 하도 귀찮아서 이제는 그냥 거절 버튼을 눌렀는데 지가 원래 있던 연맹으로 돌아가서 또 이렇게 사고를 쳤습니다. 그리고 그 연맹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NAP의 반기를 든 <laughs> 전부 오프라인 게임하는 것처럼 이렇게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무지하게 낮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연맹이 있습니다. 자기랑 딱 어울리는 연맹 찾아갔죠. 아무튼 그리고 얘가 지금 에프씨투인데 공격한 대상을 보면은 우리 연맹의 에프씨파이브 두 명이랑 에프씨포인가 쓰리? 한 명일걸요? 그래서 세 명한테 동시에 집결을 열었거든요. 도대체 무슨 깡으로 그랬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게임을 게임답게 하는 건 좋은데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 봐가면서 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특히 이 DOM, 도미니언이라는 연맹에 있는 애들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어떤 자기가 이기겠다, 지겠다, 아니면은 최소한 비슷하게라도 하겠다 이런 예상을 전혀 못하는 애들만 모여 있습니다. 그냥 자기보다 겁나 센 사람들한테도 용감하게 직결 공격 걸어요. 그리고 그동안 얘네들이 NAP 연맹에도 있어가지고 이제 NAP에 소속된 연맹에 타운에 공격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것쯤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게임한 지가 지금 11개월 됐거든요. 올해 1월 2일부터 이 서버가 열렸고 지금이 11월 거의 말이니까 11개월 됐는데 아직까지도 이런 규칙을 모른다는 게 저는 사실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전군참전 기간에 채집지를 공격하는 거는 이제 병력 손실 잊지 말라고, 병력에 대한 영구 손실이 발생하지 말라고 채집지를 공격하는데, 아니 꼭 전군참전 기간에 이렇게 약하디 약한 애가 채집을 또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연맹 사람, 우리 연맹하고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연맹이니까 아무래도 채집을 하면은 우리 연맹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아주 꿋꿋하게 채집을 해요. 그래서 채집 하루 종일 하면은 하루 종일 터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열이 받아가지고, 집단은 열이 받아가지고 공격을 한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저는 그런 규칙을 모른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사실 이게 채팅 게임이기 때문에 규칙을 몰라가지고 그랬다면은 메시지를 보내볼 수도 있는 건데, 이놈의 새끼가 메시지를 보낼 때는 <laughs> 딱 욕할 때밖에 없어요. 욕할 때밖에. 지 마음에 안 들 때. 그래서 겸사겸사 제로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지금 하면은 제가 집결에 참여한 또 한 명의 그 무식쟁이를 지도상에서 찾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번 타겟 지금 알려주고 있죠. 다음번에는 누구를 공격할 거다 라고요. 그리고 제가 위치를 못 찾아가지고 <laughs> 어디 있냐고 연맹 채팅창에 한번 물어봤습니다. 누군가는 알 것 같아서. 그리고 위치 찾는 거는 이렇게 랠리에서 복귀하는 흔적을 보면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었는데 제가 그거를 다시 찾아가지고 공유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공격하기 전에 이제 정찰 한번 들어가야죠. 아무리 약한 그런 타운이라고 하더라도 뭐 병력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직결 공격 한번 하면은 뭐 깨지긴 할 건데, 그래도 한번 정찰부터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정찰을 해보면은 뭐 공격력 형편없고, 뭐 그 다음에 뭐 이제 1레벨 병사까지 뭐 줄줄이 다 있는 그런 약하디 약한 타운입니다.
자, 지금 우리 연맹 사람들 다 모여들고 있죠. 신나서. 그리고 알포한테 집결 공격을 열어달라고 합니다. 왜냐면 제1군이 다른 곳에 집결 공격 지금 대기 중이거든요. 제가 집결장으로. 자, 남은 병력 싹 다 날아가겠죠. 우리 연맹은 한번 공격을 하기 시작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그냥 공격 한 두세 번 하고 마는데, 우리 연맹은 공격을 하기 시작하면은 무조건 제로잉입니다. 병사 0명이 될 때까지 그 타운을 놓치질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우리 연맹의 알포가 집결 공격을 열었기 때문에 제시로 참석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지금 가까이 있는 타운 깨고 어차피 다른 타운도 제로잉 하러 갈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실수한 게, 집결 공격을 이번 거는 안 열고 그냥 공격해도 되는데 너무 집결을 열었어요. <laughs> 다른 타운 찾는다고 병사를 제가 제대로 안 봤거든요. 몇 명 남았는지. 한 3만 명에서 5만 명 남았나? 그럴 때는 굳이 이런 약하디 약한 타운 굳이 집결 안 걸고 그냥 개인 공격 하더라도 병력 손실 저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집결을 너무 많이 걸었어요, 생각보다. 좀 이렇게 제로잉을 할 때는 좀 경쾌하게 좀 <laughs> 두들겨 패야 되는데 그거를 못했습니다. 이번엔 아쉽게. 그리고 제가 이제 생각나가지고 그냥 핀을 딱 박아버렸죠. Free to attack이라고. <laughs> 마음껏 공격하세요. 이런 겁니다. 이런 핀을 제가 이제 그 규칙 위반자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종종 박는데, 그러면은 연맹원들 이제 우르르 달려와서 한두 명씩 이제 다 때리고 갑니다. 자, 지금도 보면은 핀 딱 고정되자마자 바로 이제 공격 들어가죠. <laughs> 개인 공격, 개인 공격들.
사실 이 게임이 어느 정도 규칙도, 전쟁 게임이기도 하지만 규칙도 지켜야 되는 게임이라서 이렇게 제로잉 할 일이 서버전 말고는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제로잉 할 기회가 생기면은 정말 불이 나게들 달려옵니다. 자, 보면은 아까도 그 텔레포트 타고 한 명 더 달려왔죠. 자, 저기 있는 64만 명은 이제 전부 다 삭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병력 돌아오는 거 보면은 세계 집결에 저 사람이 다 참여했거든요. 그래서 병력 다 돌아오면은 한 80만 명 정도 될 건데 전부 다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 연맹은 다른 사람을 미리 선제 공격하는 건 없지만 먼저 공격을 받으면은 그냥 무조건 제로잉입니다. 절대 봐주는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그리고 다른 사람도 그 DOM이란 도미니언 <laughs> 연맹의 연맹장이 전혀 쓸모가 없는 사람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죠. 왜냐, 저 사람도 그 사람이 운영하는 연맹에 잠깐 며칠 동안 있어봤거든요. 그래서 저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이제 다른 그 직결 참가자한테 직결 공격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연맹에 있는 다른 연맹원들은 개인 공격 신나게 재미나게 하고 있죠. 사실 이제는 그 웬만한 사람들이 뭐 서버 규칙이라든지 아니면은 보통 연맹 규칙들에 익숙해져가지고 규칙 위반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게임을 접어가지고 그동안 우리 연맹에서 제로잉을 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아, 이렇게 좋은 기회를 줘가지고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동안 제로잉 할 그런 기회가 없어서 굉장히 심심했거든요.
그 전까지는 이제 종종 이제 규칙 안 지키고 막 지맘대로 하고 그런 사람들을 이제 규칙을 여러 번 위반하면은 제로잉을 해서 쫓아내버렸는데, 요즘에는 그럴 기회가 진짜 정말 거의 없었거든요. 한 몇 달 동안 없었을 거예요. 한 2개월 동안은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기회를 줘서, 아침부터 이런 <laughs> 기회를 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전군 참전 기간이죠. 전군 참전 기간이면은 우리가 또 전군 참전 점수라든지 등수를 꽤 많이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채집지 한번 공격하는 것보다 타운에는 병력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타운 공격, 그리고 타운 공격도 직결 공격으로 하면은 굉장히 많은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데, 우리한테 재미도 주고 지금 점수도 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공격들 이제 슬슬 막 들어가죠. 그리고 저도 이런 재밌는 기회를 <laughs> 만들어줘서 그 사람들한테 고맙다고 연맹 채팅창에 적어놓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제로잉을 하실 때는 개인 공격을 하시는 것보다 못해도 한 두 번? 그래서 많게는 한 세 번 정도는 직결 공격을 해서 때려주시는 게 좋아요. 개인 공격을 하게 되면은 상대방 타운에 100만 명 정도 몰려있는 그런 병력을 한꺼번에 제거하기란 아무리 약한 타운이라고 하더라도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공격당하니까 도망갔죠, 지금.
저놈은 또 찾아가지고 마음껏 공격하라고 어차피 핀 박아줄 겁니다. <laughs> 도망간 놈. 자, 그래서 타겟이 없어졌으니까 이제 다른 타겟에다가 마음껏 공격하세요. 이걸 적어주는 겁니다. 이제 직결 공격으로 한 두 번 때렸으면은 굳이 더 직결 공격 할 필요까지는 없거든요. 그래서 개인 공격 마음껏 하라고 적어줬습니다. 자, 핀 꼽자마자 바로 이제 달려오죠. <laughs> 연맹원들. 자, 직결 공격으로 신나게 두들겼습니다. 아마 이제는 의무실도 꽉 차가지고 다 무병소로 넘어갈 거예요. 아니, 그러게 그 직결 공격을 참여를 하더라도 조금 이제 상황 봐가면서 참여를 해야 되는데 FC1 달고서는 FC5 타운을 공격하는 거에 직결 공격을 참여한다, 이거 자체가 사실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것도 직결 공격을 열은 게 FC2고 FC2도 그 약하디 약한 FC2가 열었는데, 아니 거기에 참여를 하면 <laughs> 나중에 어떻게 될까 이게 후환이 두렵지 않을까요? 보통이라면. 자, 뭐 공격력 보면은 뭐 차이가 엄청나죠. 뭐 제 스펙이 뭐 높은 건 아니지만 상대방은 그냥 뭐 게임을 한 3, 4일에 한 번? <laughs> 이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스펙 차이가 너무 나는데, 그런 거 가지고 상대방 타운을 저렇게 공격을 해버리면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이제는 굳이 뭐 직결할 필요 없이 그냥 가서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때린다고 해서 뭐 제 병력에 그렇게 크게 기스도 안 나거든요. 치료 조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제로잉이 될 때까지 그대로 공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오늘 저기 뭐냐, 빙혼의 왕 이벤트가 있는데 오늘 날짜가 또 병력 생산하는 그날이에요. 그래서 뭐 조금 손실된 병력 같은 경우는 제가 빙혼의 왕 그 진행도도 채울 겸 병력 생산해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연맹원들도 신나게 때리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연맹의 주특기 제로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다른 연맹은 그냥 한두 번 공격하는데 제가 있는 연맹은 공격을 시작하면은 절대적으로 <laughs> 끝장을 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상대방 병력 얼마 남지도 않았고 그냥 계속 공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1세대 때부터 한번 공격을 하기 시작하면은 상대방을 완전히 제로잉을 했거든요. 절대 병력을 한 명이라도 남겨두질 않아요. 그렇게 해야 얘네들이 정신을 차립니다. <laughs> 한 번 공격해가지고 괜히 이제 건드려 놓으면은 나중에 다시 또 공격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승기를 잡았을 때는 무조건 그냥 도시를 싹 다 비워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속수무책이죠. 아마 저 연맹에는 자동 치료도 당연히 없을 거라서 저 많은 병력 치료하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모병소에 있는 그 병력을 돌리는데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사실 11개월 게임 했으면서도 아직까지 규칙 모르면은 저 정도는 두들겨 맞아도 저는 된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이게 1세대나 아니면 2세대 초반 같은 경우라면은 아니 몰랐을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갔는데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 병력이 완전히 바닥 가까이 드러났기 때문에 그냥 6개 행군대열 싹 다 내보내서 제로잉 했습니다. 병력 완전 제로가 됐죠. 자, 그리고 그냥 심심해서 한두 대 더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접속해서 레포트를 봤을 때 레포트가 아마 가득 차 있을 거예요. <laughs> 공격이 지금 제가 한 공격만 해도 한 20번 이상 되는 것 같거든요. 다른 연맹원들 공격까지 합치면은 그냥 저기 전쟁 탭에 레포트 구분이 안 갈 정도로 가득 차 있을 겁니다. 그리고 타운 공격을 했더니 전군 참전 점수도 꽤나 많이 올랐어요. 물론 이제 어차피 솔라 전투가 오늘 저녁에 있기 때문에 점수 그렇게 많이 안 채워도 되는데 혹시나 또 모르잖아요. 저 점수 조금 때문에 제 등수가 바뀔지 안 바뀔지. 아무튼 이렇게 제로잉을 하고 저는 원래 자리로 복귀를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에도 제로잉할 기회가 있으면은 동영상 녹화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즐거운 전군 참전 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